안녕하세요. 라라책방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임경선 작가님의 태도에 관하여입니다. 이 책은 이천십오 년 출간된 이후 이십만 부 이상 판매되며 수많은 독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스테디셀러인데요. 혹시 여러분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태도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자신만의 삶의 태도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이 책을 쓴 임경선 작가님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임경선 작가님은 글 쓰는 여자로서 십이 년간의 직장 생활을 거쳐 이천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산문과 소설을 쓰기 시작하셨습니다. 현재까지 십삼 년 넘게 전업 작가로 활동하고 계시죠. 작가님의 대표작으로는 소설 기억해줘, 어떤 날 그녀들이, 호텔 이야, 곁에 남아있는 사람 등이 있고, 에세이로는 나 자신으로 살아가기, 평범한 결혼생활 다정한 구원, 교토에 다녀왔습니다. 자유로울 것 등 정말 많은 작품을 발표하셨습니다. 일과 사랑, 인간관계와 삶의 태도에 대해 쓰는 것을 특히 좋아하신다고 하네요. 그런데 임경선 작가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십오 년간 진행해온 인생 상담 활동입니다. 유희열의 라디오 천국의 캣우먼의 헉소리 상담소, 한겨레 이에스씨의 이기적인 상담실, 메트로신문 캣우먼 네이버 오디오 클립, 개인주의 인생 상담 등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고 조언을 해오셨습니다. 작가님의 상담 스타일은 매우 독특한데요. 명확한 정답이나 애매한 낙관론을 제시하기보다는 상담자들이 자신이 처한 현실을 바로 보게 하고 옳은 말보다는 자신의 솔직한 생각을 말하며 공감해 나가는 방식을 취하셨습니다. 바로 이런 솔직하고 현실적인 접근 방식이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고 그 과정에서 축적된 통찰과 가치관이 바로 오늘 소개할 태도에 관하여라는 책으로 결실을 맺게 된 것입니다. 태도에 관하여는 작가님이 십일 년간 다양한 매체를 통해 독자들과 나눈 인생 상담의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이 전달하고자 했던 인생의 핵심 가치들을 총정리한 책입니다. 작가님은 서문에서 이렇게 고백하십니다. 결국 나는 살아가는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간절히 하고 싶었던 거구나. 작가님이 정의하는 태도란 어떻게라는 살아가는 방식과 세상을 바라보는 가치관의 문제이자 그 사람을 가장 그 사람답게 만드는 고유 자산입니다. 다시 말해 태도는 단순히 외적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아니라 한 사람의 내면 깊숙이 자리 잡은 삶의 철학이자 정체성 그 자체라는 것이죠. 책은 초판 출간 후 삼 년여 동안 거의 매달 다음 쇄를 찍으며 십삼만 부 이상 판매되는 큰 사랑을 받았고 이후 개정판이 출간되면서 지금까지도 많은 독자들에게 읽히고 있습니다.
특히 개정판 작업 과정은 매우 의미가 깊었는데요. 초판 당시 수술을 받고 입원 중에 책을 마무리해야 했던 작가님은 개정판에서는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시간을 겪으면서 원고를 촘촘히 다시 읽으며 글을 더하고 문장을 고치셨다고 합니다. 이러한 삶의 경험들이 책에 더욱 깊은 울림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태도에 관하여는 총 오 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부에서 하나씩 총 다섯 가지 삶의 태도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 태도는 바로 자발성, 관대함, 정직함, 성실함, 공정함입니다. 지금부터 각 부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태도는 자발성입니다. 이 부분에서 작가님은 생각의 순간, 내가 현재 살고 있지 않은 인생, 사람이 일하는 곳, 그 어디라도 영감이 떠오르든 말든 연애에 바라는 것 등의 주제를 다룹니다. 자발성이란 누군가의 강요나 외부의 압력이 아닌 자기 자신의 의지와 선택으로 무언가를 시작하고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작가님은 우리가 얼마나 자주 타인의 시선이나 사회적 기대에 맞춰 살아가는지, 정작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질문을 던집니다. 특히 내가 현재 살고 있지 않은 인생이라는 주제에서는 우리가 얼마나 자주 과거에 집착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놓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진정한 자발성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선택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가는 용기에서 시작된다고 강조하십니다. 연애에 관해서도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하는데요. 자발성 있는 연애란 상대방의 조건이나 외부의 평가가 아닌 내가 진심으로 그 사람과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에서 시작되는 관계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태도는 관대함입니다. 기꺼이 상처받을 것, 나의 사랑만은 특별하니까 같은 불완전한 인간 내가 내 곁을 떠난다 해도 인생은 계속될지도 몰라 현실 생활에서의 평등 등을 다룹니다. 여기서 말하는 관대함은 단순히 타인에게 너그러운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에 대한 관대함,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용기, 그리고 사랑에 대한 열린 태도를 포괄하는 개념입니다. 기꺼이 상처받을 것이라는 제목이 인상적인데요. 작가님은 사랑이든 어떤 관계든 상처받을 가능성을 두려워해서 시작조차 하지 않는다면 진정한 성장도 깊은 관계도 맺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관대함이란 어떤 사랑이든 사랑 그 자체가 찾아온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며 사랑이 끝나도 새로운 사랑이 도래할 거라는 믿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같은 불완전한 인간이라는 주제에서는 우리 모두가 불완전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그 불완전함 속에서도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타인에 대한 관대함은 결국 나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힘의 밑거름이 된다는 것이죠. 현실 생활에서의 평등이라는 글은 독자들의 큰 공감을 얻었던 부분인데요. 개정판에서는 삼 년 후의 이야기를 담은 현실 생활에서의 평등, 그 이후가 추가되어 더욱 생생한 삶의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세 번째 태도는 정직함입니다. 인간관계 스트레스 대처법, 관계는 화학작용, 우리는 사랑일까? 현실일까? 어른의 성, 몸이 그대를 거부하면 몸을 초월하라, 미등단 작가의 어떤 고백 등을 다룹니다. 정직함이란 타인에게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게 솔직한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진짜 감정이나 욕구를 억압하고 사회적으로 기대되는 모습을 연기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작가님은 그러한 위선이 결국 우리를 지치게 하고 진정한 행복에서 멀어지게 만든다고 말씀하십니다. 관계는 화학작용이라는 표현이 인상적인데요. 모든 인간관계가 다 맞을 수는 없으며 어떤 관계는 자연스럽게 잘 맞고 어떤 관계는 아무리 노력해도 힘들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도 정직함의 일부입니다. 억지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기보다 서로에게 맞지 않는 관계는 과감히 정리하는 것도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어른의 성이라는 주제에서는 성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의 중요성을, 몸이 그대를 거부하면 몸을 초월하라에서는 육체적 끌림을 넘어선 관계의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네 번째 태도는 성실함입니다. 과거가 현재를 지탱한다, 나를 쉽게 위로하지 않을 것, 실패에 대처하는 방식, 남과 다른 목소리, 이기적인 것이 필요하다, 사랑에 성실하다는 것 등을 다룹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실함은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 꾸준히 노력하는 태도, 그리고 쉬운 위로나 도피에 안주하지 않는 용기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작가님은 노력을 과소평가하는 작금의 분위기를 우려하면서 지금 이대로 가만히 있어서는 그 어떤 변화도 이룰 수가 없다고 조금씩이라도 앞으로 걸어나가자고 건전한 욕심을 잃지 않는 일의 중요성을 차분히 짚어줍니다. 나를 쉽게 위로하지 않을 것이라는 제목이 강렬한데요. 실패나 좌절 앞에서 쉽게 위로를 구하거나 자기 합리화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고 다시 일어서는 것이 진정한 성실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기적인 것이 필요하다는 주제도 흥미롭습니다. 타인을 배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욕구와 필요를 무시하면서까지 희생하는 것은 결국 자신을 소진시킬 뿐이라는 것이죠. 건강한 이기심, 즉 자기 자신을 돌보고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를 위한 전제 조건이라고 강조합니다. 개정판에서 추가된 사랑에 성실하다는 것은 사랑에서의 성실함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있게 다룹니다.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태도는 공정함입니다.
나를 존중하기, 타인과의 비교, 복잡한 미움이 가르쳐주는 것, 부당함에 저항하기, 부탁과 거절, 리더십의 어려움 등을 다룹니다. 공정함이란 자신과 타인을 동등하게 대하는 것, 부당한 대우에 침묵하지 않는 것, 그리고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를 존중하기에서는 타인의 존중을 바라기 전에 먼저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다룹니다. 자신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은 타인에게도 존중받기 어렵다는 것이죠. 부당함에 저항하기에서 작가님은 실제로 경험한 사소한 부당함에 대해 침묵하지 않고 바로잡았던 에피소드를 공유하는데요. 많은 독자들이 이 부분에서 작가님의 용기에 감탄하고 자신도 사소한 부당함을 참지 말아야겠다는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 부탁과 거절이라는 주제도 매우 실용적인데요. 부탁을 할 때는 그만한 대가를 제시하고 부탁을 받는 사람이 쉽게 거절할 수 있도록 부탁하는 것이 공정한 태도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거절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필요할 때는 명확하게 거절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라고 조언합니다. 개정판에 추가된 리더십의 어려움에서는 조직을 이끄는 위치에서 공정함을 유지하는 것의 어려움과 중요성을 다룹니다. 개정판에는 두 개의 특별한 글이 추가되었습니다. 개정판에 덧붙여 일 현실 생활에서의 평등, 그 이후에서는 초판의 현실 생활에서의 평등을 읽고 공감했던 독자들이 궁금해했을 삼 년 후의 이야기를 담았고, 개정판에 덧붙여 이 슬픔의 공동체에서는 가족의 나이듦과 질병, 죽음을 지켜보아야 했던 작가님의 일상이 자세하면서도 담담하게 서술되어 있습니다. 또한 책의 말미에는 어떤 태도를 가질 때 내가 가장 충만한가라는 제목에 나가는 글이 있어 다섯 가지 태도를 총정리하고 독자들에게 자신만의 태도를 찾아가도록 격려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작가님의 솔직함과 현실 감각입니다. 많은 자기계발서나 에세이들이 너무 이상적이거나 추상적인 조언을 제시하는 반면 임경선 작가님은 자신의 경험과 고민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면서 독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작가님이 절대 쉬운 위로나 낙관론을 제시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삶은 원래 힘들고 관계는 복잡하고 실패는 아프다는 것을 인정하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차분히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런 접근 방식이 오히려 더 큰 위로가 되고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책을 읽으면서 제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얼마나 자발적으로 살고 있는가? 타인과 나 자신에게 충분히 관대한가? 나는 나 자신에게 정직한가? 내 삶에 성실한가? 나와 타인을 공정하게 대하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던지게 되었죠. 또한 작가님의 문장이 주는 힘도 컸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간결하면서도 깊은 울림이 있는 문장들이 많았어요. 한 문장 한 문장이 오랫동안 마음에 남아 곱씹게 만드는 힘이 있었습니다. 책을 다 읽고 나니 마치 오랜 친구와 긴 대화를 나눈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누군가 나의 고민을 이해하고 함께 고민해주고 조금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준 것 같은 느낌이요. 이 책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정말 많지만 몇 가지 핵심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와 인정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사람인지조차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이 책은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고 자신의 욕구와 감정을 인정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 둘째, 관계에 대한 현실적인 태도입니다. 모든 관계가 다 좋을 수는 없고 때로는 관계를 정리하는 것도 필요하며 상처받을 가능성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을 배웁니다. 또한 건강한 관계는 상호 존중과 공정함 위에서만 가능하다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셋째, 노력의 가치입니다. 요즘은 노력을 폄하하는 분위기가 있는데 작가님은 성실하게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맹목적인 노력이 아니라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향한 성실한 노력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넷째, 부당함에 저항하는 용기입니다. 사소해 보이는 부당함도 그냥 넘어가지 말고 자신의 권리를 정당하게 주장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배웁니다. 이는 자존감과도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다섯째, 삶에 대한 주도성입니다. 타인의 기대나 사회적 압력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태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여섯째, 완벽함을 추구하지 않는 용기입니다. 우리 모두는 불완전하며 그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더 건강한 삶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배웁니다. 일곱째, 자기 자신에게 솔직한 것의 중요성입니다. 자신을 속이고 살면 결국 지치고 공허해진다는 것, 정직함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의 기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크게 깨달은 점은 태도란 단순히 외적인 행동이 아니라 삶 전체를 관통하는 철학이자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가 결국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한다는 것이죠. 또한 좋은 태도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고 훈련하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작가님도 이런 태도들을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삶을 살아가면서 실패하고 좌절하면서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면서 형성해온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다섯 가지 태도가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 자발성을 가지려면 자신에게 정직해야 하고, 관대함을 가지려면 자신과 타인에 대한 공정한 시각이 필요하며, 성실함을 유지하려면 자발적인 동기가 필요합니다. 결국 이 다섯 가지 태도는 하나의 통합된 삶의 철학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또 하나 크게 깨달은 점은 진정한 성장은 편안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불편함과 상처를 기꺼이 받아들일 때 온다는 것입니다. 기꺼이 상처받을 것이라는 작가님의 말씀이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는데 책을 읽으면서 그 의미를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상처받지 않으려고 움츠러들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지만 상처받을 가능성을 받아들이고 앞으로 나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사랑도 성장도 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깨달음은 삶에는 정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작가님도 정답을 제시하지 않으십니다. 대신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솔직하게 나누면서 독자 각자가 자신만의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돕습니다. 결국 각자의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어떤 태도로 살 것인지는 자신이 선택하고 결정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작은 것의 중요성도 깨달았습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일상에서의 작은 선택들, 작은 태도들이 모여서 결국 우리의 삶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사소한 부당함에 저항하기, 거절할 때는 명확하게 거절하기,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기 같은 작은 실천들이 쌓여서 결국 우리의 삶의 질을 바꾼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책은 정말 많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지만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첫째, 자신의 삶의 방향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다고 느끼는 분들에게 이 책은 훌륭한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둘째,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입니다. 연애, 우정, 가족관계, 직장 동료관계 등 어떤 관계든 건강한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태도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셋째, 일과 삶의 균형을 찾고 싶은 직장인들입니다. 특히 월요일의 그녀에게로 유명한 작가님답게 일하는 사람들이 겪는 고민과 어려움에 대해 현실적이고 공감 가는 조언을 해주십니다. 넷째, 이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초반의 여성들입니다. 비록 이 책이 여성만을 위한 책은 아니지만 작가님의 경험과 시각이 이 연령대 여성들의 고민과 많이 맞닿아 있어 특히 큰 공감과 위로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남성 독자들에게도 충분히 의미 있는 책입니다. 다섯째, 자기계발서에 실망한 분들입니다. 너무 추상적이거나 비현실적인 조언에 지친 분들, 진짜 삶에 도움이 되는 실질적인 통찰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책은 신선한 충격이 될 것입니다. 여섯째, 글쓰기를 좋아하거나 배우고 싶은 분들입니다. 작가님의 문장은 정말 아름답고 힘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진심이 담긴 글을 쓸 수 있는지 좋은 글의 본보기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도 추천합니다.
일곱째, 부모님, 특히 성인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도 추천합니다. 자녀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가치관을 가져야 하는지 고민하는 부모님들께 좋은 참고가 될 것입니다. 여덟째, 상담이나 코칭 분야에 종사하는 전문가들에게도 추천합니다. 작가님의 상담 철학과 접근 방식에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아홉째, 최근 실패나 좌절을 경험한 분들입니다. 쉬운 위로가 아닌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는 이 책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열째, 자신에게 너무 가혹하거나 완벽주의에 시달리는 분들입니다. 불완전함을 인정하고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책은 나이, 성별, 직업을 불문하고 모든 분들께 추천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태도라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보편적인 주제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삶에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살 것인지 고민하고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태도에 관하여는 단순히 한 번 읽고 마는 책이 아닙니다. 인생의 여러 국면에서 다른 고민과 상황에서 다시 꺼내 읽을 때마다 새로운 의미를 발견할 수 있는 책입니다. 책을 읽을 때의 나와 일 년 후의 나, 오 년 후의 나는 이 책에서 다른 메시지를 받을 것입니다. 이 책의 가장 큰 미덕은 독자에게 답을 강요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대신 질문을 던지고 함께 고민하고 각자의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격려합니다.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태도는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각자가 찾아야 하는 것이죠. 또한 이 책은 변화와 성장이 하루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합니다. 작은 선택들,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결국 우리의 삶을 바꾼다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실패하고 좌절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임경선 작가님의 태도에 관하여는 이천십오 년 출간 이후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스테디셀러입니다. 이십만 부 이상 판매되었다는 수치가 이 책의 가치를 증명합니다. 하지만 진짜 가치는 숫자가 아니라 이 책을 읽은 수많은 독자들의 삶에 작지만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다 주었다는 점에 있습니다. 삶이 고민될 때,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찾고 싶을 때, 누군가와 진솔한 대화를 나누고 싶을 때 이 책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임경선 작가님의 따뜻하면서도 명쾌한 목소리가 여러분을 안내해 줄 것입니다. 자발성, 관대함, 정직함, 성실함, 공정함. 이 다섯 가지 태도는 단순한 단어가 아니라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태도들을 하나씩 내 삶에 적용해 보면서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완벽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씩 자신만의 속도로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이 책이 좋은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책을 읽으신 후 자신만의 태도에 관하여를 정리해 보시면 어떨까요? 나를 가장 나답게 만드는 태도는 무엇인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삶의 가치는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중요한 삶의 태도가 무엇인지 댓글로 나눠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자신만의 태도로 자신만의 방식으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라 책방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